빨래랑 춤을 추세요. 춤추세요. 춤 어떤 춤을 추실까요?
주무를 할 때 선생님이 저희가 이제 거울춤이 있어요. 마주 잡고 거울이 돼서 똑같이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움직임 춤이 있는데 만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상을 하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똑같이 누군가를 초대를 해서 상상을 해서 거울춤을 추는데 돌아가신 아버지를 제가 초대를 했어요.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그립고 정말 사랑하고 계시구나 하는 게 느껴지면서 굉장히 울컥했어요.
네, 정은쌤.
저는 일상에서 이렇게 에너지를 쓸 일이 없잖아요. 거의 사무실 일하고 애들하고 해도 나는 늘 선생님답게 이렇게 가만히 근엄하게 있어주시고 이랬는데 오늘 짐승처럼 싸워서 이렇게 에너지를 쓸 수 있어서 너무 이렇게 후련하고 거기 철푸덕 앉아서 진짜 그 공간이 예술 공간이 되고 내가 즐기는 놀이 공간이 되고 진짜 내 공간이 좀 달라진 느낌도 있어요.
네네. 있어주시고.
뭐 원래 알고 있었는데 화가 진짜 많구나.
<laughs>
싸우는데 싸우는 에너지 쓰는 게 너무 편해요. 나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 40분 내내.
와.
밖에서 지금 싸우는 것만 딱 줬잖아, direction. 그러면 그걸 미친 듯이 싸우면 돼. 근데 그거 이게 무슨 의미지를 생각하느라고 못 싸워.
뭐 하는 거지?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야. 미친 듯이 싸우면 그 의미가 몸에서 느껴져.
앞으로도 계속 춤을 추실 건가요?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며칠 전에 페북에서 발레리나였는데 알츠하이머가 돼서 이제 춤을 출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근데 그 사람이 프리마돈나였어요. 발레리나에서. 근데 그 백조의 호수에서 나오는 그 음악을 이분한테 이렇게 틀어줬어요. 그랬더니 손이 움직이는 거예요. 길어 올리려고 하는 사람이 손을 조금 움직여줬더니 막 움직이는 거예요. 무의식이 그냥 펼쳐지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놀라운 것 같고요. 제가 움직일 수 있는 상태까지, 만약에 손이 요만큼밖에 안 올라가더라도 저는 이런 춤을 추고 싶다. 죽을 때까지 제가 움직일 수 있는 만큼 움직이면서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싶다. 이런 꿈이 있습니다. 네.
그대로 춤추겠습니다. 빨래와 함께 일어나서 춤출게요. 빨래 앉아서 출게요. 수고하셨어요.
네.
빨래랑 춤추세요.
네.
빨래랑.
수고하셨어요.
네네.
네, 수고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